자, 이제 전반전 끝났고요. 이제 십 번 홀이에요. 십 번 홀인데 지금 이 분 치고 있어요. 지하로 one under 쳤다가 다시 보기하는 바람에 지금 이 분이에요. 중간 스코어예요. 그래서 한번 잠깐만요. 제가 한번 실시간 순위 보여드려 볼게요. 실시간 순위는 이렇게 나왔고 일 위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보세요. 야, 진짜 이런 분들은 드라이거리가 한 이백오십 이상 나시는 분들이에요. 예. 이렇게. 저는 여기 축에도 못 껴요. 예. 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쵸? 확인 누를게요. 그래서 한번 후반전도 스윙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반전에는 마이너스 일로만 쳤으면 좋겠어요. 네, 한번 쳐볼게요. 이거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반스윙만 칠게요.
Fairway.
권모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문어가
Ready.
진짜 거리는 딱딱딱 잘 맞게 떨어지는데 퍼터가 안 돼요. 퍼터가.
권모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퍼터만 잘 돼도 상위 랭킹 일 등 갈 수 있는데 퍼터가 안 되네요.
Ready.
퍼터가. 아유, 한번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